안녕하십니까, 정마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극과 극을 오갔던 서울대 출신의 한 도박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의외로 요즘 한국 사회에 도박으로 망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심각한 피해가 있는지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사례는 서울대생인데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기 때문에 그 친구라 하겠습니다. 이 친구. <clears throat> 이 친구의 사례를 보니 굉장히 글을 잘 쓰더라고요. 굉장히 글을 잘 씁니다. 논리적으로 굉장히 똑똑한 친구입니다. 우연하게 이 친구가 스포츠 도박에 빠졌는데 불법 토토라고 그러죠. 불법 토토. 불법 베팅 사이트 가가지고 하여튼 이 친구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엄청나게 축구, 야구, 농구의 분석을 잘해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었습니다. 이 친구가 또 그 뭐 사다리 게임인가요? 전 잘 모르는데 사다리라는 어떤 홀짝 비슷한 게임이 <clears throat> 불법 베팅 사이트에 있었다는데 그 게임에서도 그 규칙성을 찾아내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그 규칙적인 패턴을 찾아서 베팅을 해서 엄청난 수익을 창출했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친구가 이 스포츠 도박을 분석을 해보니까 상당히 그 베팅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엄청나게 배당 시스템이 불공정하게 짜여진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베팅으로 성공한 적도 많지만, 그래서 돈을 딴 적도 굉장히 많지만, 결국은 스포츠 도박이라는 게 불확실한 확률이기 때문에 이 친구같이 이제 분석을 잘하는 사람도 결국 막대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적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가장 심각한 건 뭐냐면 이제 이 스포츠 도박에 완전히 중독이 된 거예요. 중독이 돼서 하루라도 베팅을 하지 않고는 아주 불안했었다고 합니다. 베팅을 못하면 우울증이 찾아오고 우울감이 찾아오고 불안 증세가 생기고 상당히 그런 정신적인 이상 현상을 많이 겪었다고 합니다.
근데 머리가 영리한 친구이기 때문에 막판에 이제 사다리로 베팅을 잘해가지고 사다리 게임이라는 어떤 게임에서 베팅을 잘해가지고 엄청난 돈을 땄는데 이제 그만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도박을 그만두고 나니까 굉장히 불안하더래요. 그리고 베팅을 못하는 자기 그 현실 생활을 굉장히 못 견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사다리 게임을 또 시작해가지고 무분별한 베팅으로 벌었던 돈은 물론 심지어 막 여자친구가 대출한 돈까지 다 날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려고 베팅을 한 게 아니라 베팅 그 자체가 좋아서 도박 자체가 좋아가지고 그 금단 현상을 이기지 못하고 도박의 늪으로 폭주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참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는데 자기 진짜 어렸을 때부터 친구한테 예전에 돈을 빌려줬는데 자기가 이 도박을 하면서 <clears throat> 사다리를 하면서 돈을 다 잃으니까 친구한테 그 빚을 독촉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친한 친구, 어렸을 때부터 그 친한 친구가 하도 독촉을 하니까 사채를 써가지고 이 친구에게 그 빚을 갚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그 돈으로 도박을 해서 결국은 돈을 다 잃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친구의 그 돈을 갚았던 친구는, 그 사채를 썼던 친구는 그 중압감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이 친구의 자살을 알게 된 그 친구도 심한 괴로움 속에서 자살을 하려고 이 친구도 한강 다리로 소주를 엄청 먹고 한강 다리에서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다행하게도 여자친구의 신고 덕분으로 그 핸드폰 위치 추적을 해서 그 구조대원들이 자살 직전에 이 친구를 그 다리에서 끌어내려서 비극을 간신히 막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친구는 병원에서 이제 정상으로 회복이 됐는데, 도박에 빠졌던 그동안의 삶을 반성하고 인생을 성찰해서 도박 중독자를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의학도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게 한 6, 7년 전 이야기 같은데 제가 이 사례를 보면서 참 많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도박에 빠지면 아무리 많은 돈을 따도 이 친구처럼 현실 감각이 완전히 없어지고 그 베팅 중독되는 그런 도박 중독 증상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도박 중독에 빠져서 그 늪에서 허우적거리다 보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비극을 초래할 수 있음을 이 친구의 사례는 정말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실과 유리된 도박에 자기 자신의 인생을 거는 어리석음을 우리 모두 다 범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4년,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중형마트에서 야채 과일팀 직원으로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입사해 보니까 토토? 토토라고 <laughs> 다 토토를 하고 있더라고요. 정육 담당도 토토하고 수산 파트도 토토하고, 토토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정육 파트라든지 수산 파트는 장사가 안 됐습니다. 그 당시 그 마트에서. 정육하는 애랑 수산하는 애랑 맨날 그 핸드폰으로 토토 그거에만 신경이 가 있었습니다. 오늘 얼마 땄니, 뭐 얼마 잃었니, 뭐. 저는 잘 몰라서 안 했는데 걔들이 분석하는 거 보면 참 그럴듯하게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저는 손을 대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은 정육 그 파트 애가 오늘 토토로 한 50만 원 땄다고 굉장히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쭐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그럼 너 오늘 한턱 쏴라. 그렇게 농을 쳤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형, 제가 토토로 꼬라박은 돈이 1,000만 원이 넘습니다. 딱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현실과 유리돼서 돈도 제대로 벌지도 못하는 도박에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거는 그런 어리석음은 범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더 가슴 아픈 사례도 들었는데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